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4장 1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계속된 그 멸망과 심판 앞에 애통하며 슬퍼하는 노래를 부르는 예레미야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이 왜 심판을 받게 되었는가, 왜 멸망하게 되었는가, 그것을 안타까워하며 하는 고백들이 있는데 13절에 보니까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이다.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는 것은 위로부터 선지자들, 제사장들, 리더들, 왕들 이런 사람들로부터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었다라고 애통해하며 고백하고 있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이유가 위로부터 타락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 타락이 뭘까? 과연 무엇이 타락한 것일까라는 것을 좀 묵상해 보게 되었어요. 무엇이 타락일까? 여러분은 무엇이 타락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17절을 보니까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함이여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누구를 의지했냐면 이집트를 의지했어요. 이집트를 기대했고, 아, 이집트가 우리를 도와주면 우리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지 않을 거야. 이집트가 우리를 도와줄 거야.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벨론에 항복하고 너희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매를 맞아라. 그러면 시간이 지난 뒤에 반드시 회복시켜 줄 것이다. 너희가 다 죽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은 아니야. 이집트가 우리를 도와주면 우리는 살 수 있어. 바벨론을 이길 수 있어. 이렇게 헛된 기대를 했다는 것이죠. 저는 바로 이것이 타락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우리 삶의 많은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아, 저것이 나를 도와줄 것 같아. 아, 저것만 있으면 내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아, 저 문제만 누가 도와주고 해결해주면 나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내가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바로 우리가 이집트를 의지하는 것 같은 타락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부터 위로와 소망과 또 해결책을 바란다면 그것이 타락이라는 거예요.
네, 저도 그런 상황에서 예외가 아니죠. 여러분도 동일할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더 위로받고 하나님보다 더 쉼을 누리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싶고 기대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그것은 타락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상숭배가 된다는 것이죠. 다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그 우상숭배에 영원히 머물러 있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돌이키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그 우상숭배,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던 것들이 헛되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더 바라보았던 것들로부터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